탄소 중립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그린 뉴딜. 그린 뉴딜의 핵심인 수소 모빌리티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립니다. 이것이 궁금하다. 수소 모빌리티 묻고 답하기.
차량 연료를 수소로 대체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 원리도 궁금합니다.
수소는 친환경 미래 에너지원이고 그 양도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수소에너지의 원리를 살펴보면 수소연료 전지 안에서 수소와 산소가 만나 물과 전기가 만들어집니다. 즉, 환경오염 물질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소는 우주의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풍부한 에너지원입니다.
우리나라 수소 경제 정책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수소경제를 선도하기 위한 정책은 크게 두 영역인데, 하나는 수소 자동차 분야이고 다른 하나는 연료전지 발전 분야입니다. 이 두 가지를 큰 축으로 하여 산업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정책의 궁극적인 비전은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수소경제를 구축하여 이천사십 년에는 세계 최고 수준의 수소경제 선도국가로 도약하는 것입니다.
수소 충전소에 대해 알려주세요.
수소충전소는 크게 두 가지로, 하나는 외부에서 수소를 공급받아 운영하는 저장식 충전소와 다른 하나는 자체적으로 수소를 생산하여 운영하는 제조식 충전소로 나눌 수 있습니다.
수소 충전소가 수소폭탄처럼 폭발할 위험성은 없나요?
수소 충전소에서 사용되는 수소는 수소폭탄에 사용되는 수소와는 다릅니다. 수소폭탄의 폭발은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중수소와 삼중수소가 수천 기압, 일억 도씨 이상의 온도에서 핵융합 과정을 거쳐야만 발생하기 때문에 충전소에서 사용되는 수소가스가 수소폭탄처럼 폭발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도 수소 충전소에서 가스가 누출되면 위험하지 않을까요?
수소는 가솔린, 엘피지, 도시가스 등에 비해 위험도가 훨씬 낮은 에너지원입니다. 수소는 공기보다 가볍습니다. 설령 누출된다 하더라도 빠른 속도로 확산되므로 자연 상태에서 불이 붙거나 폭발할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그래서 수소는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다른 에너지원들보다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
수소 충전소는 얼마나 안전하게 관리하나요?
수소 충전소는 구축부터 운영까지 전 과정에 걸쳐 특별 안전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충전소를 구축할 때는 보호시설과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가스 누출 감지 센서, 긴급 차단장치 등 삼중 안전장치를 갖추어 안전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소 모빌리티에서 나아가서 수소 에너지는 어떤 미래 가치가 있나요?
수소는 온실가스와 미세먼지를 발생시키지 않아 친환경적입니다. 원료인 물이 어디에서나 풍부해 기존 화석연료를 대체할 수 있는 미래형 에너지입니다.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에너지인 만큼 일자리 창출 효과 등 경제적 부가가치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위한 선택, 수소 모빌리티. 앞으로도 환경부는 그린 뉴딜과 수소경제의 핵심인 수소자동차를 목표대로 차질 없이 보급해 나갈 계획이며 수소자동차 충전 여건을 향상시키기 위해 수소충전소도 지속적으로 확충할 예정입니다. 깨끗하고 안전한 그린 수소 생태계 조성, 우리가 앞장서겠습니다.